우두커니 나무. 김선굉. 일주문 두리기둥처럼 거침없이 위로 솟구친 향나무 한 그루. 이종문 시인이 그대는 왜 여기 우두커니 서 있는가 물으니 내가 왜 여기 우두커니 서 있는지 그대가 궁금해하라고. 여기 우두커니 서 있다고 대답한 바로 그 나무다. 괜히 자옥산 기슭 옥산서원뜰에 우두커니 서서 이종문을 궁금하게 한 멋대가리 있는 향나무에게 다가서서 거친 살결을 짚으며 오늘은 내가 묻는다. 그대, 이 추운 겨울날 여기 우두커니 서서 무얼 하시는가 했더니 그냥 심심해서 하늘에 대고 글씨를 쓰고 있다며 이렇게 한 획 그어 올리는데 한 사백 년쯤 걸렸다며 지금도 그어 올리는 중이니 말 같은 거 걸지 말라는 것이었다. 그대가 쓰고 있는 글자 대체 무슨 자냐고 했더니 안 그래도 추운데 이종문보다 더 귀찮은 놈이 왔다며 뚫을 곤자도 모르는 놈이 시인이랍시고 돌아다니느냐며.